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아주 오랜만에 시골 빈집 임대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러 왔습니다. 의뢰를 받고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이 물건을 영상을 올리면 매우 많은 부정적인 댓글도 달릴 것 같고 여러 가지 얘기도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런 걸로 인해서 제가 스트레스를 차라리 안 받겠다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소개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집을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차츰 이야기를 하면서 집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라북도 남원시 사매면입니다. 자, 자세한 주소나 기타 필요한 정보는 자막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는 모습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모습이 창고 공간 형태로 새로 신축을 해서 지어 놓은 거고요. 자, 담장도 기존에 있던 담을 허물고 몇 년 전에 싹 수리를 해 놓았습니다. 물론 내부도 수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귀촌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혹은 시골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게 텃밭 아니겠습니까? 자, 이 텃밭은 이 집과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이 집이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텃밭이 보입니다. 꽤 넓습니다, 텃밭이. 물론 사람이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풀들이 무성한데요. 그런 거는 뭐 별 문제가 안 되죠. 텃밭에서 바라본 집의 모습입니다. 자, 깨끗합니다. 자, 이제 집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창고 같은 공간은요, 예전에 건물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오래된 건물. 그래서 보기가 흉해서 철거를 하고 바닥에다 시멘트를 타설을 하고 높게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창고로 쓰거나 어떤 뭐 목공이 취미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을 듯 하네요.
집은 옛날에는 제법 큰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부 수년 전에 꽤 많은 돈을 들여서 아주 깨끗하고 시골 생활에 적합하게 전부 수리를 다 해놨습니다. 자, 이 뒤쪽 공간이 제가 봤을 때 한 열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넓죠? 이게 무슨 공간일까? 아, 아, 이쪽은 집을 바라보고 왼쪽에 있는 공간. 아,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고 화목 보일러가 이렇게 있는데 연결은 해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집 밖으로 나왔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방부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집으로 들어갈 때는 이쪽 열려있는 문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주인을 만나 뵀는데요. 이 당시에 집 수리를 할 때 이 현관 쪽에 있는 것도 수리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후회를 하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자, 요거 빼놓고는 나머지는 아주 훌륭하게 시골집 치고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이 약 네 평 정도 될 것 같은 공간입니다. 주방 싱크대 이런 거 깨끗하죠? 주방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리모델링을 해서 어휴, 꽤 크네요. 화장실이 꽤 두 평 조금 안 돼 보이는 그런 공간. 자, 화장실 공간은 도시의 여느 집과 다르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화장, 화장실이. 자, 화장실 잘 보셨고요. 주방에서 연결된 방으로, 어, 마루구나, 마루. 아, 주방에서 연결된 마루. 자, 마루와 마루의 이 문을, 오른쪽으로 이 보이는 문을 수리를 안 했다고 후회를 하시네요. 자, 요거는요, 어, 입주하신 후에 지원 자금을 받아가지고 수리를 하셔도 됩니다. 물론 자부담이 들어갈 수 있지만 그 자부담 비용에 대해서는 제가 주인과 협의를 해서 일정 부분 보조해 줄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실제로 큰 돈이 안 들어가고도 이 문을 깨끗하게 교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문을 교체를 하면 풍경이 좋겠죠. 그리고 더군다나 난방에도 좋겠고요. 천장이 석가래를 이렇게 노출해서 흰색 페인트로 칠해 놓으니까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 쪽에 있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뭐 안방으로 쓰시던 어떤 방으로 쓰시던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자, 안방 옆에 작은 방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안방 옆에 작은 방이 있고요. 도배를 특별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해도 상관없겠지만 하지 마세요. 그냥 세간살이 들여놓고 살다 보면 전혀 표 안 납니다.
제가 사러 갔어요. 자, 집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맨 우측에 있는 방, 제일 큰 방이겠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채광이 좋기 때문에 여기를, 야, 여기를 픽스창으로 교체하면 좋겠다. 여기는 입주하신 후에, 음, 집수리 지원 자금을 받아서 픽스창으로 하고, 여기도 픽스창으로 하면 근사할 것 같습니다. 집 내부와 외부는 잘 보셨겠죠? 집은 오래된 옛날 가옥이지만 내부와 외부와 화장실, 주방 이런 쪽은 수리를 마쳤기 때문에 참 깨끗합니다. 그리고 담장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평수도 백삼십팔 평입니다. 전체 평수가. 그리고 집의 평수는 거의 한 이십 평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사시는데 전혀 부담 없는 그런 넓이이고요. 집 옆에 보신, 초반에 보신 텃밭도 넓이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텃밭 농사를 지으면서 시골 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그런 넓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처음에 언급했던 이 집을 소개를 시켜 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 이유는 첫 번째, 자, 집 대문 앞에 축사가 있습니다. 축사가 있는 점이 첫 번째 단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이미 축사가 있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축사가 있으니까 무조건 이 매물은 패스한다. 자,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축사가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집이 절대적으로 공짜로 사라고, 살으라고 해도 싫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 점은 여러분들의 자유의견이니까 충분히 존중합니다. 자, 그러나 시골에 빈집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고 지금 소개시켜드린 정도의 음, 내부 구조라든지 넓이라든지 환경이 축사 빼고요, 이런 집들이 임대 매물로 나오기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들을 많이 보시리라 믿고 있는데요. 근본적으로 임대 매물 자체 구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축사 때문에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일단 와서 살아보다 보면 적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텃밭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훌륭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좋고 나쁘고 선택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권리이니까 존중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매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문은 잠겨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혹시라도 이쪽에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부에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대문도 잠궈 놓고 방 안으로 들어가는 문도 잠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화를 주시면 열쇠를 보관하고 계신 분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니까요. 그분을 통해서 이 차적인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의 가격은요, 중요한 거죠. 자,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는 삼십만 원입니다. 음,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체 넓이는 백이십팔 평이고요. 집의 넓이는 약 이십 평 정도 되는, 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세요.